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기관이 많이 매수한 주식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주식은 대체로 믿고 따라가도 좋은 선택이 되는데요. 그 이유와 함께 구체적인 수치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재미있고 유익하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주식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북미 시장에서 엄청난 시장 지배력을 자랑하고 있죠. 지엠과의 합작 공장도 가동 중이고 스텔란티스와의 합작 공장이 이천이십사 년에 가동될 예정이라니 정말 멈출 수 없는 기차 같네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수주 잔고가 무려 삼백칠십조 원입니다. 북미 시장 비중이 칠십 퍼센트라니 정말 대단하죠? 다음은 우리가 사랑하는 삼성전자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난달에만 일조 오천오십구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어요. 주가가 바닥을 치고 올라올 때를 기다리는 외국인들, 그들의 눈은 정말 매의 눈 같아요. 이번 달에도 칠천삼백구십삼억 원이나 순매수했으니 정말로 삼성전자는 언제나 믿음직한 선택이죠. 삼성 에스디아이도 빠질 수 없죠. 이 차 전지 산업의 성장 전망이 너무나 밝아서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의 강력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오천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이 주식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차, 우리가 잘 아는 그 회사죠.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기술에 대한 투자와 성장 덕분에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경쟁력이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관들도 사천오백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믿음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섯 번째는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반도체 수요 증가와 함께 실적 개선이 기대되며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가지고 있죠. 기관들이 사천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이건 놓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주식입니다. 현대일렉트릭은 북미 전력 인프라 교체, 수요와 신재생 에너지 투자 증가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관들은 삼천오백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미래를 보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이름만 들어도 믿음이 가죠? 견조한 타이어 수요와 천연고무 및 해상 물류비 하락으로 수익성이 회복될 전망입니다. 기관들은 삼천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이건 꼭 사야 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도 주목할 만합니다. 방산계약 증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에너지 및 화학 분야에서도 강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이천팔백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고 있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전기차 배터리 수요 증가에 따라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들이 이천육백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미래는 이거다 라고 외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엘지화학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와 바이오, 화학 분야에서의 강력한 성장 전망으로 인해 투자 매력이 높습니다. 기관들이 이천오백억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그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기관이 많이 사는 주식을 주목해야 할까요? 첫째, 전문성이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전문적인 분석과 리서치를 통해 투자 결정을 내리죠. 둘째, 안정성이 있습니다. 대규모 자금을 운용하기 때문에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주식에 투자합니다. 셋째, 시장 영향력이 큽니다. 기관들의 대규모 매수는 해당 주식의 수요를 증가시켜 주가 상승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정보력이 뛰어납니다. 기관들은 더 많은 정보와 자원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래 성장 가능성을 반영한 투자를 합니다. 오늘은 최근 기관이 많이 매수한 주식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주식들을 눈여겨보시고 투자 계획을 세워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